의회를 장악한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기승전 대통령 탄핵을 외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보수가 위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못난 이 모습으로 이재명의 민주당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저 우리끼리 싸우고 갈라치고 줄 세우고 줄 서고 절대 안 됩니다. 망하는 전당대회입니까? 흥하는 전당대회입니까? 갈라치는 전당대회입니까? 하나 되는 전당대회입니까? 저 나경원 여러분과 함께 국민의힘 하나로 하겠습니다. 엊그저께 토요일 날 광주를 다녀갔습니다. 저희 할아버님 고향인 영암까지는 못 갔지만 광주에서 우리 간담회를 했습니다. 제가 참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선거 때만 되면 번지르르하게 말은 잘합니다. 호남을 챙기겠다고. 그러나 여러분, 호남을 강하게 하는 것, 호남을 챙기는 것은 호남에서 활동하는 정치인을 키워드려야 되는 겁니다. 호남에서 밥 깔고 소 키우는 그런 호남 정치인이 국회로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호남 비례대표는 호남 당원과 호남 국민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년 동안 제주는 국회의원 단 한 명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제주 비례대표목 챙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십 년 동안 주장해온 석패율제도 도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요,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당입니다. 우리가 오일팔을 부정하나요? 우리가 민주화를 부정하나요? 우리가 제주 사삼의 아픔을 외면하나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무릎 꿇고 사죄하고 고개 숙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못된 프레임에 갇혀서 보여주기 showing으로 점수 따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호남에서 당당한 정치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기억하십니까? 화정동 아이파크가 무너졌습니다. 여섯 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는 당시 윤석열 후보의 정책본부장이었습니다. 정치는 늘 민심의 현장에 있어야 한다. 그러한 생각으로 후보와 함께 이월 육일 광주 현장을 찾았습니다. 상황이 정말 심각했습니다. 사망자 보상도 진행이 안 되고 입주 예정자들은 입주가 언제 될지, 입주해도 무너지지 않을지 크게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시공사인 현대산업개발은 무너진 곳 말고는 안전하다, 그렇게 하면서 전면 철거는 어렵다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선거에 승리했습니다. 인수위 기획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다시 광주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가 하나도 해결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입주 예정자들과 지자체, 시공자, 그리고 공사 현장 관계자들까지 직접 다 만났습니다. 그리고 시공사의 손해가 국민들의 생명과 신뢰보다 중할 수는 없다. 뭐가 중한디? 이렇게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지명되자 시공사가 전면 재시공이라는 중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말 큰 결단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소통으로 최고의 팀워크와 갈등 해결을 해낸 바로 그러한 결과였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국민이 원하는 정치가 아닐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최고의 팀워크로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 이게 바로 정치 아닐까요? 최고의 팀워크로 국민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 것, 이게 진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야말로 당의 진짜 당원이고 보수의 영웅들이십니다. 저 윤상현 호남에 대해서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나주 명예시민증 얻었습니다. 조선대 명예박사학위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오일팔 구속 부상자의 그리고 특전사 동지의 역사적인 화해 행사에 저 윤상현 유일무이하게 국회의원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당은 이번에도 호남을 버렸습니다. 호남을 배신했습니다. 당규상 스무 명 안에 국회의원 비례대표 중에 다섯 명을 배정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실상 그 약속을 버렸습니다. 사실상 여러분들의 당연한 권리를 빼앗았습니다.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필요할 때는 가차없이 이용하고 불필요하면 가차없이 던져버리는 정말로 부끄러진 우리 당의 일그러진 자화상, 부도덕한 만행이 바로 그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한동훈입니다. 건국 당시부터 호남의 보수는 대한민국 번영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법무장관 시절 제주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승만 대통령과 조봉암 장관이 실행한 농지개혁이 대한민국의 영웅들이 혁신을 실현하고 마음껏 활약할 수 있게 만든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농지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인촌 김성수 같은 호남 보수의 선각자들이 앞장서 찬성해줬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라의 앞날을 개인의 이익보다 더 생각하는 진정한 보수의 정신이 호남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자랑스럽던 호남 보수의 명맥이 끊겨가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 후보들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십오 퍼센트 득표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호남의 보수 후보들은 어떻습니까? 십 퍼센트 득표도 못해서 선거비 보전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호남에서 보수 정치를 되살리기 위해서 그동안 뭘 했습니까?
청년 정치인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그동안 뭘 했습니까? 저희가 반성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번 전당대회 준비하면서 시민들로부터 정책 제안을 공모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호남과 제주에서 정책을 제안해 주신 분들 중에 절반이 넘는 오십삼 퍼센트가 이십 대 이하였습니다. 오십삼 퍼센트요. 호남 보수 수가 많지는 않지만 호남의 보수는 젊은 보수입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호남의 보수가 이 청년들에 의해서 다시 살아나고 일어나고 대한민국의 보수 정치의 새바람을 불러올 수 있다는 희망을 봅니다. 그 새바람과 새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첫째, 호남의 우리 당의 첫 번째 청년 정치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당에는 당 차원의 청년 정치학교가 없습니다. 청년 보수의 희망이 싹트고 있는 바로 이 호남에 우리 당의 첫 번째 청년 정치학교를 만들어서 호남에서 훈련받고 성장한 청년의 정치인들이 우리 당과 보수의 승리를 위해서 앞장서게 하겠습니다. 호남에서, 제주에서 한국의 헬무트 콜이 커갈 수 있도록 청년 인재들이 호남에서 교류하고 성장하면서 호남 보수의 정치 재건을 이끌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둘째, 호남의 삶을 우상향시키겠습니다. 지난 총선 광주에서 출마한 박은식 후보는 보수 정치인들이 광주에 오면 망월동만 찾지 말고 호남의 산업단지를 다녀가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맞는 말 아닙니까? 호남의 그리고 제주의 역사를 챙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호남과 제주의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충장로, 충장로의 자영업자들 만나겠습니다. 자동차와 타이어 공장을 찾겠습니다. 광양의 제철소를, 그리고 군산항과 목포항을 찾겠습니다. 전주시내 주변에 작은 골목길을 다니겠습니다. 양극화 미래세대 책임전가 문제를 직시하지 않고서는 민생을 외치는 것이 공허하게 들릴 것이라는 점을 잘 압니다. 집권당으로서의 시너지를 양극화와 미래세대 책임전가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저는 법무장관 시절 전남과 전북, 제주의 고용 문제와 관광 문제, 농업 지원 해결을 위해서 민주당의 지자체장들과도 적극적으로 협력했습니다. 당대표가 돼서 호남과 제주의 민생을 위한 일에 우리 당이 앞장서게 하겠습니다.
호남과 제주의 동료 시민들의 삶을 적극적으로 우상향시키겠습니다. 셋째, 호남과 제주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유능한 정당 만들겠습니다. 과거에 보수 다른 거 몰라도 일 잘한다는 말 듣지 않았습니까? 우리 다시 유능해져야 합니다. 우리 지지자분들이 우리를 포기하기 전에 빨리 변화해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정-, 정책 제안 시스템을 상시화하겠습니다. 그래서 호남, 제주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중앙당과 편하게 소통하면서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거대 야당의 폭주에 막, 마치 숙제하듯이 싸우고 지는 것을 반복하면서도 할 것 다 했다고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난 몇 년간 그랬던 것 이상으로 국민의힘의 정치인 모두가 몸사리지 않고 일당백처럼 싸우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웰빙 정당이라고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우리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절대로 웰빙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 대신에 국민의힘의 지지자들께서 웰빙하게 합시다. 여러분, 혹시 우리 지금 분열하고 있지 않습니까? 축제의 장이어야 할 전당대회에서 인신공격과 비방으로 내부 총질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당을 망가뜨리면서 이기면 뭐가 남습니까? 저는 그러지 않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든 우리 윤석열 정부를 제가 끝까지 성공시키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열망인 보수정권 재창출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이렇게 쓰고 버리기에는 백일 짧았다. 너라면 폭주한 이재명 막을 수 있을 거라고요. 잘 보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